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 Chapter 16 페이지는 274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t the foot of the first set of stairs, they spotted Mrs. Norris skulking near the top. At the foot of 하게 되면은 어디 어디 그 기슭이나 어디 어디 그 밑에 부분을 말하죠. 왜냐면은 foot은 이제 발을 말하기 때문에 first set, 그러니까 첫 번째 계단의 그 밑에 부분에서 그들은 이제 Mrs. 그들은 이제 spot, 그 전에도 한번 나왔죠. 한번 이제 보다. Mrs. 노리스가 그 고양이 있죠. 고양이가 skulk, 우리가 skulk 하게 되면은 살금살금 몰래 몰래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행동을 말하죠. Near the top, 그러니까 그 계단 윗부분에 자기들이 이제 밑에서 보고 있는데 위에서 미세스 노리스라고 하는 고양이가 이렇게 살금살금 돌아다니고 있었죠. "Oh, let's kick her. Just this once," Ron whispered in Harry's ear. But Harry shook his head. 자, let's kick her. 쟤 발로 차버리자. Just this once. 이번 한 번만. 란이 이렇게 속삭이죠, 해리의 귀에. 하지만 해리는 고개를 흔들었어요. As they climbed carefully around her, Mrs. Norris turned her lamp-like eyes on them, but didn't do anything. 자, 그들이 climbed carefully, 조심스럽게 그녀 주위를 갖다 이렇게 살금살금 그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러고 있을 때 Mrs. Norris가 turn, 그녀의 lamp-like, 램프 같은 그런 눈을, 그 고양이들의 눈을 보면은 밤에 보면은 램프 같죠. 그 눈을 갖다 그들한테 이렇게 확 하고 이렇게 돌린 거죠. 하지만 그리고 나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They didn't meet anyone else until they reached the staircase up to the third floor. 그들은 그 밖에 아무도 만나지 않았어요. 그들이 reach, 도달할 때까지, 그 3층으로 가는 그 계단을 갖다가 오를 때까지. Peeves was bobbing halfway up, loosening the carpet so that people would trip. Peeves는 bobbing halfway up. 자, bob 하게 되면 우리가 뭔가 까딱까딱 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우리가 bob head figure 하게 되면은 뭐 차에다 올려놓고 막 차가 가면은 머리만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그런 인형을 보고 bob head figure라고 하죠. 그런 것처럼 피브스가 이렇게 까딱까딱 하면서 halfway up, 절반 정도 올라왔어요. Loosen. 자, 우리가 loosen 하게 되면은 뭐 약간 헐렁하게 하다 그런 말이죠. Loosening the carpet. carpet을 갖다가 일부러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약간 굴곡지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would trip. Trip 하면은 여기서 여행이 아니라 걸려 넘어지게끔 그 말이죠. 좀 악동이에요. 그죠? "Who's there?" he said suddenly as they climbed toward him.
자, 거기 누구야? 이렇게 갑자기 말을 하죠. 그들이 여기서는 해리하고 헤르미온하고 란이죠. Climb toward him. 그가 있는 쪽으로 이렇게 걸어 올라갈 때 he narrowed his wicked black eyes. 그는 이제 narrow 하게 되면 이제 좁히다가 말이죠. 그의 wicked 사악한 검은 눈을, 그러니까 이제 앞에 뭐가 있는지 보려고 응시하려고 이렇게 인상을 찌푸리는 그런 모습이죠. Know you're there even if I can't see you. 난 알아, 네가 거기 있다라는 걸. 비록 내가 널 볼 수 없지만. Are you ghoulie or ghosty or wee student beastie? Ghoulie or ghosty. 비슷한 말이에요. 유령을 나타내는. 그러니까 너희들은 유령이냐 아니면 wee student beastie. Wee 하면 작은 학생, beastie는 벌레를 말해요. 그러니까는 너는 작은 학생 벌레냐. 그러니까는 약간 학생들을 항상 이렇게 좀 약간 학생들한테 못되게 굴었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약간 학생도 좀 얕잡아 보면서 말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이 유령은. 그러니까 너는 유령이냐 아니면 학생 벌레냐 뭐 이런 식의 느낌으로. He rose up in the air and floated there, squinting at them. 자, 그는 이렇게 공중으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float. 거기서 이제 좀 떠다닌 거죠. 그리고 squinting. 자, 우리가 squint 하게 되면은 눈을 가늘게 뜨고 보는 거죠. 그들을 갖다 이렇게 가늘게 뜨고 봤어요. 물론 보이진 않지만. Should call Filch. I should if something's creeping around unseen. 필치를 불러야겠다. I should. 나 그래야겠네. 만약 무언가가 creeping. Creeping 하게 되면은 뭐 살금살금 기어다니다, 뭐 돌아다니다 그 말이죠. Around 주위를 갖다 돌아다닌다면 이렇게 unseen 보이지 않는 채로 그런다면 나는 필치를 불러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Harry had a sudden idea. 해리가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요. Peeves, he said in a hoarse whisper. The Bloody Baron has his own reasons for being invisible. 이제 해리가 목소리를 흉내내는 거죠. 피브 그가 말하죠. Hoarse 하게 되면 우리가 말에서 A가 하나 추가됐죠. 자, 그럼으로써 이제 뜻이 목소리가 쉰 약간 그런 뜻을 갖고 있죠. 그런 듯한 whisper 속삭임으로 이렇게 피브스를 불렀어요. The Bloody Baron은 has his own reason. 그 자신만의 이유가 있단다. For being invisible. 보이지 않는 데에 대한 이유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Peeves almost fell out of the air in shock. He caught himself in time and hovered about a foot off the stairs. 자, 피브는 거의 fell out of the air. 공중에서 떨어질 뻔했다고 말이죠. 깜짝 놀라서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제 Bloody Baron을 갖다 굉장히 무서워하죠. 충격을 받아서 He caught himself. Catch의 과거죠. Caught himself. 자기 자신을 잡았다. In time. 시간 안에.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떨어지려고 했는데 바닥에 쿵 하고 떨어지려 했는데 떨어지기 전에 바로 그 전에 자기 자신을 멈췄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hover 하게 되면 이제 공중에 떠 있는 거죠. About a foot. 한 foot 하게 되면 또 한 30cm 정도의 그런 높이를 말하죠. Off the stair. 계단에서. 자, 그러니까 이제 공중에서 떨어져서 계단에 부딪힐 뻔 했는데 그 전에 한 30cm 남겨두고 이제 계단 그 바로 위에서 멈췄다. 그런 뜻이죠.
So sorry, your bloodness, Mr. Baron, sir, he said greasily. 정말 죄송합니다. Your bloodness. 원래 bloodness 하게 되면은 뭐 피범벅, 뭐 피투성이 뭐 그런 느낌이죠. 여기서는 Your Highness 이 말을 갖다 대신해서 이런 식으로 Blood Baron이기 때문에 이름이 이런 식으로 약간 위트 있게 바꾼 것 같아요. Mr. Baron, he said greasily. 자, 우리가 grease 하게 되면 약간 기름 같은 걸 말하죠. 그러니까 greasily 하게 되면 매끈하게. 여기서는 약간 아첨하듯이 그렇게 아부하듯이 매끈매끈하게 그렇게 말을 했다. 뭐 그런 느낌이죠. My mistake, my mistake. I didn't see you, of course I didn't. You're invisible. Forgive old Peevesy his little joke, sir. 제 실수예요. 제가 실수했습니다. I didn't see you. 당신을 못 봤어요. Of course. 당연히 못 봤죠. You're invisible. 당신은 이렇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Forgive old Peevesy 하면 자기 자신을 이제 용서해달라고 말이죠. 그리고 그의 little joke, 그의 약간 장난, 제 장난도 좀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죠. I have a business here, Peeves, croaked Harry. Stay away from this place tonight. I have business. 사업이 아니라 볼일 있다. 여기에 Peeves야. 이렇게 해리가 croak 하게 되면 약간 쉰 목소리로 이렇게 거친 목소리로 얘기를 하는 거죠. Stay away from this place. 여기에 있지 말아라. 그 말이죠. 오늘 밤은. I will, sir. I most certainly will, said Peeves, rising up in the air again. Hope your business goes well, Baron. I will not bother you. 제가 그럴게요. I most certainly. Certainly 하게 되면 분명이죠. 분명히 그럴게요. 근데 most를 써서 이제 강조를 한 거죠. 제가 반드시 그럴게요. 이렇게 피브가 얘기를 하죠. Rising up. 이제 다시 공중으로 올라가면서. Hope. 당신의 일이 goes well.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Baron. I'll not bother you. 당신을 성가시게 굴지 않겠습니다. And he scooted off. 그리고 그는 scoot 하게 되면 이제 빨리 움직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스쿠터도 이렇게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쿠터로 하죠. 빨리 움직여서 off 가버렸다 그 말이죠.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